안녕하세요, 다다포롱의 다다입니다. 오랜만에 뵙게 됐습니다. 저희도 이제 먹고 사느라 바빠서. 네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오늘 아침부터 저희가 영상을 찍으러 나왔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잠겨 있습니다. 네, 안 그래도 듣기 안 좋은 목소리 이해해 주시고요. 저희가 오늘 찍을 영상은 휠 교체 영상입니다. 휠 교체 그리고 베어링 탈부착 영상이 될 것 같네요. 저도 그렇고 포롱도 그렇고 둘 다 블랙탑에 아바이브로스 휠 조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휠이 다 됐거나 저희가 휠이 싫어서 바꾸는 건 아니고요. 아바이브로스 휠 같은 경우는 센터 세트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블랙탑 트럭이 axle이 좀 긴 편이라서 저희가 보드를 탐에 있어서 axle 끝이 손상이 많이 가게 되고, axle이 손상이 되게 되면 저희가 부품 교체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프셋 휠을 구해서 저희가 오프셋 휠로 바꿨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헉스 패티사의 63mm 블랙으로 바꿨고요. 포롱 같은 경우는 블러드 오렌지 65mm 80A 휠로 바꿨습니다. 자, 휠 교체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사진으로 보여드리지만 T-tool 위쪽 두 개 중에 큰 쪽과 작은 쪽이 있습니다. 큰 쪽은 kingpin을 조이고 풀 때 사용하는 거고요. 작은 쪽은 axle nut를 풀 때 사용합니다. T-tool이 없으신 분들은 같이 타시는 분들 중에 누군가 하나는 가지고 다녀요. 네, 그러니까 뺏으세요. T-tool의 axle nut 부분을 사용해서 꽂아주시고요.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돌려주시면 axle nut가 나옵니다. axle nut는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잘 보관해주세요. axle nut가 빠지고 나면 휠과 베어링이 결합된 상태에서 트럭에서 분리됩니다. 이 베어링을 빼내는 이 부분이 관건인데요. 베어링의 절반쯤 axle에 꽂아주시고요. 너무 깊이 꽂으시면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. 절반 혹은 3분의 1 정도 꽂아주시고 한쪽으로 꺾어줍니다. 그럼 베어링이 빠지게 되죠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대쪽은 좀 더 꽂아주셔도 돼요. 꽂아주시고 꺾어주시면 안 나오네요. <laughs> 이럴 때는 반대쪽으로 몇 번 더 꺾어주시면 빠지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베어링과 휠의 분리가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베어링을 뺐으니까 베어링을 다시 꽂아주겠습니다. 베어링은 지금처럼 바깥쪽을 보는 캡면이 두 개 다 아래를 향하는 상태에서 휠을 들고 이쪽이 바깥쪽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킹핀을 바라보는 쪽이죠. 바깥쪽을 바라보는 쪽을 먼저 눌러서 꽂아줍니다. 그렇게 되면 베어링이 꽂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반대쪽을 넣고 눌러줍니다. 생각보다 베어링 바꾸는 게 쉬워요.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이걸 어떻게 빼나 멘탈이 나가시는데 이게 알고 보면 생각보다 쉽거든요. axle로 하면은 axle이 휜다고 해서 T툴로 뽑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젓가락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제까지 axle로 해도 딱히 뭐 axle이 크게 휘거나 하진 않더라고요. 베어링을 꽂을 때 베어링이 끝까지 들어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axle 너트를 꽂아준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지금 소리가 들리시나요? 이 소리가 덜 끼워진 베어링이 자리를 찾아가는 소리입니다. 제 힘으로 안 해도 저희가 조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끝까지 조여진 상태입니다. 베어링도 다 들어갔고요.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잘 구르지 않게 돼서 저희는 이격이라는 걸 줘야 합니다. 지금 다 조여진 각도 상태에서 대략 60도에서 90도 정도 되는 각도로 살짝 풀어줍니다. 그렇게 하면 휠이 이격을 가지게 되고요. 좀 더 원활하게 구르게 됩니다. 같은 방식으로 네 휠 모두를 교체해 주시면 휠 교체 그리고 베어링 탈부착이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휠 교체 및 베어링 탈부착이 끝났습니다. 오늘은 간단한 영상으로 찾아뵙고요. 다음에 또 빠른 시일 내에 원래 하던 스토리 라인대로 영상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즐겁게 보내셨길 바라겠고요. 날씨 추워지는데 더 추워지기 전에 우리 같이 열심히 보드를 탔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롱보드 라이프 되시길 바라겠고요. 다다포롱의 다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